11월 11일 업무 보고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, 이제 모든 걸 싹 치우고 배토 준비할 거예요. 어제 황대리 보고론 10시 이후부터 계속 차가 온다고 하거든요. 두 대씩. 그래서 그걸 받아가지고 규사 포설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다 준비를 할 거고요. 황대리는 여기 제가 전에도 말했는데 주차 공간 확보가 가능한지 물어보라고 했거든요. 그거 체크해서 다시 한번 규사가 들어오는데 차질이 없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오자마자 쓰레기 정리, 원형 따기, 출입문 정리, 그 옆에 있는 테두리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안개가 좌우 깔려 있는데요. 네, 진짜 멋있네요. 대구 야구장 시공 끝내고요. 지금 상경하고 있어요. 다음 현장으로 이동 중이고요. 제가 맡은 임무는 다 완수하고 이제 배토랑 브러싱은 다른 팀한테 넘겼습니다. 이렇게 이제 회사니까 제가 가능한 시스템이라서 정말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죠.